예. 안녕하세요. 신상철 집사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릴 이야기는 충남전도회에서 지난 일 년간의 느낀 소감을 나눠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어, 하지만 마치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과 같이 같은 특별한 간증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평범하고 사소한 듯 하지만 제 작은 가슴에 넘치듯이 담겨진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저는 청년부에서 충남전도회로 가게 된 지 이제 일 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충남전도회의 사역을 선배님들을 도와서 진행할 기회도 생겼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자리에서는 대표적인 충남전도회의 지난해 진행하던 행사 사역 두 가지를 참여하면서 느낀 점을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사역은 제목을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세상의 눈으로 성과 없는 사역이라고 붙여봤습니다. 이것은 작년 오월에 충남전도회가 주관하는 전교인 체육대회의 기획에 동참하였던 것입니다. 이 체육대회는 기획과 준비만 하고 실제로 실행하지 못한 행사입니다. 체육대회를 준비하기 위해 충남전도회의 모든, 어, 운영진들이 수차례의 회의와 섭외 활동 등을 통해 장소와 프로그램을 준비했고, 부족한 예산을 확보하기 위해서 여러 성도님들께 후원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제가 맡은 것은 체육대회 장소 답사 및 환경조사, 프로그램 일정 관리 및 기획이었습니다. 청년부에서의 이런저런 행사를 기획한 경험은 있지만 전체 교인을 대상으로 프로그램을 기획한 것은 참 저에게도 큰 부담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준비하였습니다. 그런데 작년 사월 십육일 발생한 온 나라를 뒤흔들어 놓은 세월호 침몰 사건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우리 모두 바라던 구조 소식이 아니라 수많은 생명들이 죽었다는 비보와 책임 공방을 두고 정치, 언론, 사회 근본까지 뒤흔드는 혼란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그리하여 제가 충남전도에서 처음 활동하게 된 체육대회는 회의를 통해 전면 취소하게 되었습니다.
어, 솔직한 저의 심정은 참 어렵게 준비했는데 그냥 강행하면 어떻게 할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충남 전도회의 모든 형님들은 제 생각보다 더 크고 깊은 것을 보고 계셨습니다. 어, 그것은 다른 사람들의 슬픔과 고통을 이해하고 함께 공감해 주는 마음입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들의 슬픔과 고통을 어, 충남 전도회의 결정을 통해 가정의 아버지로서 그리고 교회의 아버지로서 또한 세상의 아버지들로서 아이들을 잃은 부모의 슬픔과 고통을 함께 나누는 아버지의 마음을 저는 크게 배울 수 있었습니다. 열심히 준비한 조직의 또는 나의 성과를 보여주기 위해 다른 누군가의 슬픔을 잠시나마 생각으로 등 돌리려 했던 제 자신이 매우 부끄러워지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다시 제목을 붙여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성과 없는 사역은 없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나눌 사역은 전교인 가을 기차 여행입니다. 제천의 청풍, 청풍 명월로의 전교인 기차 여행의 기획은 어, 그 상상만으로도 손이 많이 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생각과 같이 모든 선배님들이 모여서 몇 차례의 회의를 거듭하면서도 매번 무언가 논의할 것이 끊임없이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그 많은 인원이 탑승할 기차의 예약부터 쉽게 진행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많은 인원의 예약 확인 또, 또한 여행사와 같이 시스템이 완벽하지 않은 저희 교회의 상황에서 좌석 체크하는 것조차 산 넘에 산 넘어 산이었습니다. 이거 기차 여행 잘 다녀올 수 있을까 하는 생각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처음에 정신없이 널브러진 퍼즐이 하나하나 맞춰지는 것과 같이 걱정하던 일들이 여러분들의 소리 없는 헌신과 희생으로 문제는 지워지고 소란은 잠잠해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부족했던 것들이 하나씩 채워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잘 알고 있는 대로 모든 분들이 건강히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마음과 영혼의 힐링하는 가을 기차 여행이 되었습니다.
저는 가을 기차 여행을 통해서 또 한 가지 배운 것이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수고하는 사람들과 보잘것없는 사람들이 인도해서, 인도에도 순종하고 따라주시는 선한 교인들을 통해 하나님의 교회를 움직이시고 하나님께서 교회를 움직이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것을 직접 보았습니다. 지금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는 참 평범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그 평범한 이야기 속에서 제가 발견한 하나님과 은혜로운 사람들의 모습은 지금 저의 가슴을 떨리게 만듭니다. 제 하나님은 저에게 이렇게 일상으로 다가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지금도 저에게 상철아, 증언할 때 떨리고 떨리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해 주실 것입니다. 충남 전도회는 일부 운영위원들을 명칭하는 것은 분명히 아닙니다. 이곳에 앉아 계신 모든 충남전도회 회원님들, 다시 말해 우리 교회에서 아버지의 역할을 하는, 그리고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모습을 조금씩 보여주시고 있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분들 전체를 포함합니다. 주차 봉사하시는 아버지들, 재정을 관리하며 기도하시는 아버지들, 교회와 예배의 곳곳에 곳곳을 지키는 아버지들, 묵묵히 자기 자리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가고 있는 우리 교회의 모든 남성들이 충남전도회입니다. 제가 충남전도회에서 배운 아버지의 모습은 함께하고 기다리고 주님께 의뢰하는 것입니다. 사실 지금 저는 아버지가 되기 위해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제 아이에게도 이렇게 깨달은 것을 통해 주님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아버지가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메시지를 주시는 통로로 충남전도회에 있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의 작은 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